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새 호흡을 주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동행하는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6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만났던 바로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작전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은 당시에 정말 거대한 철옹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힘만으로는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성이었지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한 가르침을 주시고 그 가르침에 따라 여호수아가 이 함락 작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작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침묵 작전이었다는 것입니다. 매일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았는데요. 그 도는 시간 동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철저한 침묵을 지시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을 생각해 보면 그 의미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 무수한 소리들로 넘쳐납니다. 우리 사회 속에서 들려오는 소리들, 최근에도 그저 어린 자녀들을 학대하는 일로 인해서 왈가왈부하는 일들을 비롯해서 저 북한이 요즘 우리에게 도발하는 일들 보십시오. 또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말들이 우리 사회 속에서 쏟아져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소리들을 듣다 보면 부득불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에 들리지 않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잘 들을 수 있고요. 또 바르게 들을 수 있는데 세상 소리가 너무 난무하다 보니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놓칠 때가 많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옹성을 돌면서 자기들끼리 구시렁구시렁 이야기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없었을 겁니다. 자기들 말로 이게 되니 안 되니, 이게 가능한 일이니 아니니, 여호수아가 이째니 저째니 하면서 그런 일들을 말들을 늘어놓고 있었다면 결코 그 성을 함락하는 일은 저들의 몫이 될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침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외치라 할 때 그들이 외쳤을 때 결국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교훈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좀 침묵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많은 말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철옹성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결국 하나님의 도움으로 무너뜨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